이 사건은 중학교 1학년 때 벌어진 사건이고 이 사건으로 인해 저는 엄청난 상처를 입었으며 평생을 잊지 못할 사건이었죠. 사건의 전말은 갑자기 급식을 먹으러 가는데 어떤 중3 형이 저한테 자기 전교 회장 나갈 거라면서 자기를 뽑아라고 말했죠. 그래가지고 자기를 뽑으면 빵을 사준다 막 그러길래 제가 그 사람을 뽑았습니다. 그 사람의 공약은 뭐였냐면 그 사람의 공약은 학교에 매점을 만들겠다. 결국엔 근데 매점을 만들지도 않았죠. 그 사람이 뽑혔긴 뽑혔는데 자기가 빵 준다고 했어요, 저한테. 그랬는데 마지막에 제가 아니 그 사람 찾아가가지고 그 전교회장 된 사람 찾아가가지고 그 사람 뽑았거든요. 뽑으면 자기가 빵을 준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갔어요. 갔는데 어떤 반응이었냐? 저 그때 빵 사주신다고 했잖아요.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빵 사줄게, 죽빵 이랬어요.